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포세이큰으로 왔습니다.
나를 위해 희생을 해줘.
피자나 먹어.
아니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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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이, 어디 어디 다.
어휴, 풀받네.
자, 오늘은 자 피자 배달부를 일단은 오늘은 스킵하고, 피자 배달부 이거는 왜 했었냐면은 저번에 돈 버는 법, 돈 복사 버그 안 보신 분들은 뭐 한 번씩 이제 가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복사 버그.
아, 그리고 여러분들 게임이 다른 게임이랑 콜라보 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저는 몰랐는데 콜라보 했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피자라도! 피자라도 먹어! 피자라도 저기!
피자 냄새 나는 제일 싫어하는.
어! 자, 007N7 이 친구죠.
아유.
이제 쿨키드의 아빠. 제가 왜 생방 이제 방을 이름을 쿨키드 가족상봉이 냈냐면은 이제 007N7을 쓸 거기 때문이죠. 쿨키드 가족상봉 어그로 제대로 끌리긴 합니다.
아.
살인지면 좁힌다고요? 그래, 알았어. 패. 예. 아.
아, 그래? 한번 패봐 임마! 감히 나에게 도발을 해? 너 죽었어! <laughs>
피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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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진짜 오.
이건 못 피했죠? 이건 못 피했죠? 이건 못 피했죠? <laughs> 그래.
살려주세요.
피했죠 해봐. 피했죠 해봐.
살려주세요.
피했죠 해봐.
살려주세요.
피했죠 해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피했죠 해봐. 아, 진짜 맞았는데? <laughs> 잘 가라. 아, 근데 007 집에 한 분 계시네요. 아, 가족 상봉하러 갈게요. 아빠 찾으러 갑니다. 아빠 어딨어? 아빠! 아! 자식이, 아니, 야, 제발 미안해! 니마, 니 마이크 있죠? 잠깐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 때문에 지금 1분 날렸잖아.
이게 왜 맞아? 어이.
나머지 어딨어? 아! 잡았어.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죽었어. 자, 어딨냐. 아, 왜 이렇게 멀어? 아, 왜 이렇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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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절 버리지 마세요! 아빠! 아빠! 아빠, 절 버리지 마세요! 아빠! 아빠, 저 쿨키드예요! 아빠! 저 쿨키드예요! 아빠! 아빠! 버리지 말라고요! 아빠! 아빠 아닌데? 아빠? 안 돼, 아빠. 아빠, 저 버리지 마요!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아, 뭐야, 괴물 춤출 수 있네? 아빠!
아, 이거 한번 다 스킬 한번 써볼게요. 분신 만드는 거랑 이게 뭐야?
아, 근데 쿨키드가 올렸다. 요.
아, 그 클론을 소환하는데 클론을 어떻게 움직이는 것도 가능한 거야 이게? 신기하네. 그리고 있으면은 지금 살인마 있지? 이동할게요. 00717은 이렇게 해가지고 도망을 갈 수 있다. 이 친구 사기인데? 생존 능력만큼은 진짜 사기인 것 같은데요? 이번에 쿨키드지. 아, 이제 저희 아들 쿨키드 제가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아! 아들아! 나 너와 대화를 하고 싶어, 아들아! 아들아! 아들이 말을 듣지 않아, 여러분들.
온다 온다
아들 온다, 아들 온다. 아들 온다, 아들 온다, 아들 온다. 이렇게 쓰는 거구나. 시청자들이 말해주기로는 쿨키드랑 상호작용이 있는데 그 쿨키드가 다른 애들을 잠깐만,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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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들아! 미안하다, 내가. 아들아, 내가 미안해. 아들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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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곳이죠. 안 바뀌어, 얘는?
온다 온다 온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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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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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휴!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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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필. 코코로 빙뽕 어떻게 할 건데? 코코로 빙빵뽕. 어허, 검기도 못 날리죠? 검기도 못 날리는데 너가 어쩔 건데? 코코로 빙뽕, 코코로 빙뽕, 코코로 빙뽕, 코코로 빙뽕, 코코로 빙뽕. 싫어! 싫어! <laughs> 싫어! 코코로 빙뽕. 좀 더 예상 잘하면은 리얼 계산. 아, 왜 나한테 그래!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친해지자, 친해지자. 미안해, 친해지자, 우리 친해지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우리 친해지자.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우리 친해지자. 알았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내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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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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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응, 잘 가. 두 명 컷.
아유, 아빠야, 아빠야, 애비다, 애비야, 네 애비야, 네 애비야, 네 애비야,
이거 사람인데? 이건 사람이네? 아빠라고? 우리 아빠는 그런 목소리 아니야. 우리 아빠 사칭이구나.
네 애비라고.
사칭을 해도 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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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사칭할 건 사칭해야지, 임마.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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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칭할 건 사칭해야지. 우리 아빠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망갈 수 있을 거 아니냐고요! <laughs> 아빠! 이것도 우리 아빠가 아니네. 진짜 아빠 어디 간 거야? 여기 있네. 진짜 아빠야? 진짜 아빠예요? 진짜 아빠야! 진짜 아빠야? 아빠! 아빠, 저 버리지 마세요! 아빠 앞으로 잘할게요!
웃는 걸 보니 화목하네요. <laughs>
제가 이제 가끔씩
여기 다 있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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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나는 그냥 바로 도망. 우리 하나뿐이라도 어서와. 내가 여기 제육볶음 차려왔어.
아빠. 내가 마피아가 돼서 왔어.
제육볶음.
예, 아빠.
내가 제육볶음 차려.
근데 내 미션이 뭔지 알아?
제육볶음. 제육볶음이야.
죽이는 거야. 죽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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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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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들아.
아니, 아빠. 아니, <laughs> 아빠.
아, 잠깐만.
아니고.
아, 있으려 했는데. 아. 저기요. 아, 뭐라는 거야. 전도 다 학대당하잖아.
아유, 아유, 아유.
<laughs> 흑화했어, 흑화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후, 살았다, 살았다. 제일 무서운 살인마다라고 하면은 딱 한 명 정할 수 있다. 원엑스, 원엑스, 원엑스가 제일 무섭게 생김.
맞아요.
쿨키드는 처음 해봤을 때 좀 무서웠거든?
쿤마님 닮았어요.
쿨키드는 좀 귀여워, 이제 보면은. 살짝 좀 귀여워, 귀여워. 쿨키드 이게 살짝 이제 마이쮸 같은 느낌이어서 살짝 깨물고 싶어.
맞아요. 쿤마님 닮았어요.
여기 쿤마님 있어요?
잠깐만, 살인마님, 살인마님 데리고 올게.
어디?
어디, 살인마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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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할 말이 있어. 나에게 모욕감을 준 친구가 있거든? 나 따라와, 걔 죽이자. 빨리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 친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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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그래, 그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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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laughs> 아이고, 잡았다. 아, 여러분들, 그 시청자 다 그랬다고 아닙니다.
아이고, 죽으셨네. 아이고. 예, 총도 죽여야죠, 이제.
이분 그 매니저분이세요.